우선 포미닛 선배님들이 많이 생각난다고 하셨는데요. 아무래도 저희 씨엘씨가 데뷔 초부터 어, 롤모델이 누구냐고 물어보시면 항상 포미닛 선배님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. 그리고 또 아무래도 우리 같은 회사 식구였으니까 그래서 그 포미닛 선배님의 색깔이 잘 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이제 상큼하고 귀엽고 그런 컨셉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삼 년 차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원래 저희가 연습, 연습생 때부터 이런 컨셉들을 좋아하기도 했었고 이제 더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해서 저희도 회사에 많이 의견을 내기도 했었고 이제 회사 식구분들도 받아들여 주시고 네, 그렇게 돼서 앞으로 근데 귀여운 컨셉도 그렇고 이렇게 센 컨셉도 그렇고 자주 다양한 시도를 할 것 같아요. 일단 현아 선배님이 직접 디렉팅을 했지만 씨엘씨의 색깔로 이제 소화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
네.
이제 언니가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끼리 또 남아서 뭐 거울을 보고 더 연습을 하던가 아니면은 서로 봐주기도 했고 이거 어때?
네.
이거 이런 제스처 어때? 이렇게 물어보면서 수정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바꿔가면서 씨엘씨만의 색깔로 소화를 한 것 같습니다.
음.